신박하고 재밌는 희망유튜브.
오늘은 VSTAR 유니버스 다섯 팩 바로 Let's get it! 자, 오늘도 가보자.
두 번째 우리 또 영상 이렇게 됐는데,
음. 어, 저번에 우리가 그 피카츄 에이알 목표로 했는데 그게 가팩에서만 나오는 거더만요. 어, 우리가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아버렸기 때문에 어, 오늘은 그래도 한 박스에 한정 확정인 찬란한 카드에서 우리도 또 흑자몽 뽑아야 돼, 뽑아봐야 되지 않겠어?
그니까 이게 또 그치.
그, 오늘은 그 리자, 찬란한 리자몽, 그 흑자몽을 한번 목표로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팩 가보자. 이거, 이거 첫 번째 팩부터 나와버리는 거 아니야? 나와야 되는데, 근데 흑자몽.
이게 전지충이
자, 파비코. 파.
훔쳐우.
얘가 진짜 이름이 나는 그냥 훔쳐온 줄 알았는데 얘 이름이 얘 진짜 훔치는 캐릭터더만, 애니메이션에서.
음 라티아스,
아, 진짜 찬란한 전지충이 나와버리면 어떡하냐.
레지에레키, 안개의 수정,
아, 야, 이거, 이거 에스알 카드 나오면 진짜.
카블레의 반짝이,
저번에 또 우리가 레전드 카드 뽑았기 때문에 뭐 나온지 말하지 마라. 어, 또 저, 저희 저번 영상에서 그러면 확인해 주세요.
동탁군, 가라르 프리저.
오, 오, 이거 카드 예쁘다. 다음 카드 아니지?
맞아.
오, V카드! 오, V카드. 오, 하얀색 뭘까?
하얀색?
하얀색? 파워 에지?
어?
어, 이거 에, 에레, 파, 파, 어, 어, 레지 시리즈 같은데?
어, 그 레지 시리즈인 것 같은데?
너무, 아, 레지 기가스?
레지, 레지 아이스?
아, 레지 아이스 안 나오잖아, 임마.
그래?
그런가?
레지 에레키?
레지 기가스인가? 일단 가보자.
잠깐만.
자, 우리 V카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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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세우스 V.
오! 오! 오!
야, 어, 좋은 포켓몬 나오긴 했는데 저희한테 이게 한 열 장 정도 있을걸요?
좋아요.
네, 저희가 또 유튜브 안 할 때 스타버스 어마무시하게 까버렸기 때문에.
그치.
그 다음 카드는?
에이알이 나온
에이알 카드인가? 오, 에이알이다. 어, 뭘까?
파랑색?
파란색. 오, 야, 봐봐, 봐봐. 파란색, 파란색? 어, 너무 파랑파랑인데? 케, 케르디오? 아니, 그건 살짝 야경적인데?
어, 맞아, 맞아.
음.
이거 약간 바다적이야. 지금 물, 물적이거든, 약간.
어, 바다적이야. 아니, 뭐, 잉어킹 안 나오잖아. 맞잖아. 어.
그치?
아, 갸라도스 나오면 좀 좋겠는데, 갸라도스는 나왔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면 바로 카운트다운 한번 가보자잉.
쓰리, 투, 원!
에이알 카드 나와라! 와, 진짜. 와, 근데, 어, 딱 봤는데, 딱 봐도 인기가 없어 보이는 카드인데, 비버통 에이알은, 어, 상당히, 어, 인기 없는 카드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귀엽긴 해, 카드가.
그러니까.
어.
그럼 우리 이번 박스에서는 A, 에이알이 <laughs>
아이고. 어. 아이고. 아. 자, 호박이. 이런, 이런 카드도 에이알 나오면 큰일 났는데. 안 나오겠지, 는?
모부기,
음? 얘가 포켓몬고에서 그렇게 나오더만.
포차냐, 무너진 스타디움.
음? 아, 제발. 야무진 카드 진짜 한 개 나오면 안 되나?
어, 신호의 동료들.
어이고. 우리가 또 그 저번 영상에서 그 뽑았기 때문에 어.
그치, 그치.
그러면 이 카드까지 딱 하면은 딱 완벽한디.
레스큐 캐리.
음, 그 이건 솔직히, 솔직히 조금 바라지 않으니까 나는 그냥 그 찬란한 리자몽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어, 이 자식이.
음. 데스연아.
어? 아, 이거 그냥 홀로카드다. 이 다음 건데? 미, 미라주 게이트?
미라주 게이트. 어, V카드 나온다.
어? V카드인데?
우선 V카드인 것 같은데.
어, V카드. 뭘까? 가보자!
오, 기라티나.
오! 어, 여기 뒤에 카드 또 있네?
뭐야? 야, 에이알 또 나와.
야! 어, 잠깐만! 저!
왜?
K, K카드, 아니, K, A 아니야?
K야?
K야, 찬란한데 빨간색이었잖아.
아, 진짜로?
방금 빨간색이었잖아! 야, 진짜! <laughs> 야, 야, 빨간색. 야, 근데 이게 색깔이 헷갈린 게 좀 있더라고.
그래, 전지충이가 약간 또.
근데, 아, 전지충이 노란색이어서 안 헷갈리고, 그 빨간색이랑 헷갈리는 그 뭐였더라?
아, 진짜로?
아, 뭐였지? 그, 루차볼! 루차볼인가 뭐.
아.
그, 아, 걔가 헷갈리던데? 아, 진짜 제발. 봐봐. 야, 빨간, 빨간색, 진짜 이거!
너무, 너무 리자몽적인데, 근데 약간 빨간, 빨간빛이?
야, 이거! 저, 저번 영상이, 저번 영상 이어서 이번에도 금손인가? 야, 옆에 한번 볼까? 아, 옆에, 옆에. 와, 이거 진짜, 진짜 새빨간색인데?
그니까.
야, 설마, 야, 진짜 하지마. 여러분, 몰카죠, 이거. 야, 너 몰카지? 너 이거 샀지, 이거. 와.
자, 가보자, 카운트다운.
야, 카, 카운트다운 이건, 이거, 아까 그때, 그때는 그 오 초 했으니까 이건 살짝 애매하니까 사 초 왔대, 사 초.
오케이.
<laughs>
사, 삼, 이,
아, 제발.
일.
목표 채우자! 나와라, 리자몽 너밖에 없다! 와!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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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나온다고? 야, 나 솔직히 진짜 안 나올 줄 알았거든. 솔직히 목표 오늘 높, 너무 높게 잡았는데 이게 나와? 역시 희망유튜브 복귀하니까 바로 금손이구만.
와.
야, 탑로드까지 바로 넣어라. 조심해라, 조심히. 야, 야, 조심히, 조심 넣어. 그 탑로드, 아니, 그, 그 비닐 낄 때, 슬리브, 슬리브 낄 때, 어, 그거 상처 많이 난다 하더라.
어.
와, 여러분. <laughs> 솔직히 저번 영상은 저희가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았고, 근데 이번, 어, 저번 영상에도 금손이었는데 오늘은 진짜 더 금손인데, 여러분들?
어, 말이.
여러분, 솔직히 저희 이거 안 나오면은 따로 그래도 개별 구매라도 하려 했거든요.
그치.
이건 나중에 가치가 무조건 오를, 오를 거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나와버리면 우리가 또 돈 쓸 일이 없지, 임마. <laughs> 와, 카드 영령을 좀 보세요.
어.
야, 이거 내 거다잉. 어.
<laughs>
<laughs> 훈이 몰래 쓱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두 번째 팩만 해? 이거 세 개는 뭐, 뭐, 친구, 주, 여, 여러분들 이벤트로 줄까? 근데 나, 나중에 천 명 되면 또 제가 야무진 이벤트 또 계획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치.
이야! 어이키, 어이구야, 어이구야, 음. 이게 상당히 어렵더라고, 뜯는 게. 뭐, 이, 이 팩은 진짜 봉인되는데, 이거 나중에 가자, 그러면. 이 팩은, 저 팩은 진짜 봉인돼서 얼마나 어마무시한 카드들이 있으려고.
음.
어이구.
이거.
자, 이미 리자몽이 나와버렸는데 또 어, 어떤 legend of legend 카드가 있다.
아, 목표를, 목표를 우선 달성해버렸고.
어, 목표를 달성해버렸고. 또 갖고 싶은 브이스타 카드나 혹시 있나?
그러면 나는 뭐, 브이스타는 뭐가 있지?
음. <laughs> 생각하고 있어라. 파비코, 혀 찌르기. 아, 혀 찌르기구나.
레스큐 캐리. 아, 그래. 조로아크, 조로아크 브이스타 나오면 좋겠다.
아, 진짜. 오이구야. 여러분들 다 저번 영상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
어이구야.
와, 근데 살짝 빗나가, 살짝 내 스타일이다.
음, 이쁘긴 하다, 확실히.
어, 넌 찬석이, 찬석이 어때? 창석이.
아, 찬, 찬석이 약간 좀 마음에 들어, 나는.
찬, 어, 찬석이랑 사귀고, 어, 마, 많이 사귀라잉.
마나피,
음. 그러니까 조로아크 비스타가 나와야 돼.
비버터.
아, 얘, 아, 잠깐만. 얘 꼴도 보시는데 이 앞니, 저, 제, 저희 친구들 중에 이 앞니 튀어나온 친구 하나 있거든요. 그 친구랑 똑같이 생겼네.
<laughs> 동탁군, 음, 폭풍산맥.
다음 카드 아니지? 어. 이거 유알 카드 있는데. 어? 아, 브이맥스? 어? 브이맥스 카드인데?
음, 그,
어, 브이맥스다. 어, 뭔 색깔이야, 이건? 이거 너무 초면이신데, 이건? 다이 비스트? 어? 어? 너 뭔지 알 것 같아.
왜?
너 뭔 것 같아.
난 모르겠어.
그, 난 약간 우리가 갖고 싶어 했던 제라오라 브이맥스 아닌가에 살짝 그 다이 투인 것 같은데?
제라오라?
음, 브이맥스 카드니까 카운트다운 삼 초 가자잉?
오케이, 쓰리, 투, 원!
과연! 과연! 뭘까? 가자! 와! 맞췄어, 맞췄어! <laughs> 맞췄다!
나이스! 좋아요.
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 와. 와, 여러분들. 와.
이러면 아주 만족, 대만족인데?
어, 일단 슬리브 끼고, 아까 봉인됐던 카드 어딨어? 어? 이건가? 뭐였지?
어, 그거야, 그거야.
이거야? 이거 까자. 와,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 우리가 갖고 싶었던 카드 두 개, 이미 다 나왔어.
그래.
솔직히 저 비보통 살짝 변수인데, 어.
에이알이 살짝 안 좋긴 하지만,
어, 에이알은 살짝 안 좋은데, 뭐 나머지는 우리가 원하는 거 그냥 다 뽑았어. 솔직히 더 이상 안 깔아도 될 정도로 원하는 거 다 뽑았기 때문에.
그치.
훔쳐우?
훔쳐 나왔네, 또.
하, 제발 좋은 카드 훔쳐갖고 우리한테 갖다 줘라, 진짜. 아까, 아까 리장욱 나왔던 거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라티아스, 레지라,
어, 레지라. 레지기가스 그거 갖고 싶다.
근성의 곡괭이,
<laughs> 그냥 도구가 나와버리는구만. 오!
유체의 활기, 음, 너울의 부채,
유치의 활기도 그거, 그거 있잖아. 에스알 카드인가. 어, 왜 이렇게 트레이너 카드가 많이 나오냐? 뭐 트레이너 솔직히? 어, 트레이너 나오나?
윈디의
오케이, 좋고요.
하늘의 봉인석, 오케이, 분벌, 브이스타 나오나 이제 그럼?
자, 어, bomber.
오케이, 브이스타.
어, 브이스타다. 뭘까?
그럼 어, 보라적인데 약간?
어, 어, 어? 살짝 기라티나 느낌 아닌가? 기라티나 아닌가? 기라티나 말고 뭐 있나?
어, 기가지나 약간 보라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기라티나 같은데? 어, 그럼 카운트다운 바로 가봐.
쓰리, 투, 원!
가자! 브이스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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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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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야! 야!
<laughs> 어, 저희가 뮤츠 브이스타는 없었거든요. 와, <laughs> 없던 것만 나온다. 오늘 너무 이득인데, 오늘? 와, 오늘 금손 뭔데?
와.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그 포켓몬고 카드는 솔직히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저희 생각으로.
맞아.
그래서 뮤츠, 뮤츠 브이스타가 없었는데, 와, 이렇게 나와. 와, 오늘 뽑은 게 너무, 너무 우리가 딱 필요했던 것만 쏙쏙쏙 나, 다 나오는데? 야, 그러면 이렇게 금손인 날 마지막 병에 대체 뭐가 나올까, 진짜.
나올 거 다 나왔지 이제.
어, 금,
그럼 이제 브이맥스 하나 나오냐 나, 남았나?
금손, 금손이니까 오늘 마무리를 어떻게 할지.
호박귀, 모부기.
호박이 모부기? 오, 이게 계속 나오네? 이게 뭘까?
그러기다.
미라주 게이트?
정상으로 가는 눈길.
오케이.
하이퍼볼,
후, 제발, 제발. 오, 어, 얘 에이알 나오나?
게르디아,
얘 에이알 나오면 너무 뜨끈데, 진짜로.
앱솔,
오케이.
모부기.
다음 카드다. 뭘까? 어? V카드다. 어? V카드인데?
응?
이거 뒤에 한 장 없지 않나? 어, V, 어, V카드인데? 파란색, 파란색 V카드 뭘까? 어, 뭘까? 일단 까볼까?
오케이, 가봐.
자! 아, 아우.
아우.
어, 아웃다, 뒤에. 이렇게 끝났네.
어, 뭐야?
뭐야, V카드 한, 어, V카드 한 개만 떴네.
아, 그냥 V로 끝나 이렇게?
어, 그래도! 야. <laughs> 오늘 솔직히, 음, 이렇게, 어, 에이알 카드는 비보통, 어, 저희 친구 한 명 앞니 튀어나온 얘, 걔 똑같이 생긴 애 한 명 나왔고, 카드는 예뻐요. 근데 인기는 없겠죠, 뭐. 비보통이니까. 근데 저희가 없었던 뮤츠 브이스타, 그 다음에 제라오라 브이맥스, 이거 진짜 우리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야.
그래, 우리가 그때 생방송에서 심지어 말했었어 이렇게.
어, 진짜로. 이거 둘이 없다, 두 개 카드가 없다고 갖고 싶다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드디어 오늘 나왔다. 금손. 그 다음에, 와, 오늘 목표였던 찬란한 이자몽, 흑자몽이 와, 우리한테 드디어 흑자몽이 생겼어.
아,
와, 진짜. 하, 오늘도, 오늘도 금손 인증해버렸네. 어.
그니까.
오늘도 이렇게 찬란한 이자몽 뽑으면서 저희 금손 야무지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그럼 다음 영상에 또 금손, 금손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